십자말 고급 퀴즈. 용모와 풍채를 통틀어 이르는 말입니다. 자네 땡땡이, 헌하구먼 처럼 사용합니다. 수와 언어를 줄여 이르는 말입니다. 음식의 하나입니다. 생선과 익힌 쇠여파, 곤자소니, 해삼, 전복 따위를 잘게 썰어 실파, 감국 잎, 표고, 석이 따위와 함께 섞어 녹말에 묻힌 다음 끓는 물에 데쳐서 깨국에 넣어 먹습니다. 껍질을 벗긴 싸리깨비나 버들가지 따위의 오리를 울과 춤이 거의 없이 둥글널쩍하게 결어 만든 채그릇을 뜻합니다. 영계를 반마리만 넣고 인삼을 넣어 끓인 탕을 의미합니다. 일반 사람들이 요금을 내고 목욕을 할 수 있게 설비를 갖춘 곳을 말합니다. 벽, 천장 따위의 흙바름이나 회반죽 바름의 외까지로 쓰는 가느다란 나무 쪽을 뜻합니다. 수소를 제외한 모든 원자 핵을 이루는 구성 입자를 의미합니다.
기자들과 함께 가볍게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을 뜻합니다. 오늘 회장님이 기자들을 초청하여 조촐한 땡땡땡땡땡을 가졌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담을 넘음을 의미합니다. 산간 지역에서 경사진 땅을 계단 모양의 평지로 개간하여 만든 논을 뜻합니다. 한번 입 밖에 낸 말을 도로 입속에 넣는다는 뜻으로 약속한 말대로 지키지 아니함을 이르는 말입니다. 그리스 아테네의 아크로폴리스 언덕에 있는 신전입니다. 고대 아테네의 주신 아테나이 땡땡땡노스를 모신 신전으로 기원전 오 세기에 조각가 페이디아스에 의하여 건축된 대표적인 도리스식 건축물입니다. 중동 또는 서아시아에 있는 입헌 군주국이며 수도는 도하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바레인 및 아랍에미리트와 가까우며 국토의 대부분이 사막으로 석유가 주요 수입원입니다. 일본 대중가요의 하나입니다. 일본인 특유의 감각이나 정서에 기초한 장르로 일본 전래 민요에서 사용되던 음계를 주로 사용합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후 국제평화와 안전의 유지, 국제우호 관계의 촉진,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인도적 문제에 관한 국제협력을 달성하기 위하여 창설한 국제평화기구를 말합니다. 상소심 법원이 종국 판결에서 원심 판결을 파기한 경우에 사건을 다시 심판하도록 원심 법원으로 돌려보내는 일을 뜻합니다. 떠나는 사람을 이별하여 보냄을 의미합니다. 개 품종의 하나입니다. 키는 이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이며 사납고 영리하며 날쌘니다. 농장에서 쥐를 잡기 위해 길렀으나 지금은 사냥용 또는 애완용으로 기릅니다. 주로 여자들이 예상하지 못한 일로 깜짝 놀라거나 끔찍한 느낌이 들었을 때 내는 소리를 뜻합니다. 컴퓨터 통신상에서 여러 사용자가 함께 사용하는 게임이나 프로그램을 이릅니다. 커피 열매를 볶아서 갈거나 빻은 원두에 끓는 물을 부어 걸러낸 커피를 의미합니다. 화이트보드 위에 글씨를 쓰는 펜을 뜻합니다.
시베리아와 알래스카의 북부 등 일 년의 대부분이 눈과 얼음으로 덮여있는 북극해 연안의 넓은 벌판을 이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